우리 자기 핏줄이 제일 멋지네.
아니, 모자이크 돼서 모른다니까.
에이, 맞다니까요.
그 다현이 아닌데.
아니, 지성 씨 그게 무슨 말이야?
그 뉴스 그 모자이크 얘기하시던 거 아니에요?
응, 맞아. 가수 최규 이번에 스캔들 났잖아. 아, 근데 이 여배우가 모자이크 처리돼서 누군지 모르겠어.
<laughs> 난 또 <laughs> 그거 민세라잖아요.
어? 그거 박세미 아니야?
응? 어, 아닌데요?
아니긴 내가 딱 보니까 옷 입은 게 샘이던데. 지성 씨가 뭘 알아?
네? <laughs> 그 설마 지금 연애랑 패션 얘기하면서 저 무시하시는 거? <laughs> 제가요, 이 핏줄만 보고도 누구 핏줄인지 다 아는 뭐 그런 수준이거든요. <laughs>
뭐래.
저랑 만 원 내기 하실래요?
좋아.
자, 여기 보시죠. 이 기사를 보시면 여자는 최근 드라마에 출연한 이십 대 여자 배우라 되어 있습니다. 최근 종영한 드라마라고 하면 지상파, 케이블, 웹드라마까지 다 합해서 총 여섯 개입니다. 그중 이십 대 여자 배우가 출연한 작품은 총 네 개고요. 그렇다면 용의선상에 총 네 명의 배우가 올라오죠. 자, 그런데 여기 사진에 모자이크 처리되지 않은 여자의 팔목 한번 보실까요? 이거 팔찌가 아니라 머리끈입니다. 뭐 멀리서 봤을 땐 팔찌인 줄 알았죠? 뭐 그럴 수 있어요. 보테가 베네티에서 이번 시즌 한정으로 낸 상품. 그렇다면 용의자는 다시 머리를 묶을 만큼의 긴 사람이겠죠? 그럼 이 둘 중 하나인데 음, 확실한 증거가 보이네요. 여기 이 여자가 끼고 있는 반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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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시즌 로지 주얼리 오프롱 다이아 링입니다. 민세라 씨가 있는 그룹이 로지 주얼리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거든요. 뭐 아마 협찬으로 받았겠죠. <laughs> 그래서 전 이번 스캔들의 주인공이 민세라 씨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.
지성 씨는 이게 보여?
이게 제 워너비템이거든요. 사진을 하도 찾아봐서 그런가 고속도로 타고 가면서 봐도 알겠네요.
어, 정말 민세라 맞나 봐요. 어? 여기 모자이크 안 된 사진 떴어요.
어머. 와, 지성 씨 진짜 대단하다.
아니, 이걸 어떻게 잘 알아?
아, 뭐 별거 아니에요. <laughs>
만 원 주면 되지?
어머, 그 반지. 이거 민세라가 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
에?
헉, 맞네.
어머, 아, 그러게. 어, 난 끼고 있는데도 몰랐다니까.
어, 대리님 이거 진짜 비쌀 텐데.
비싸지. 그래도 뭐 아주 감당 못할 건 아니니까.
어, 너무 예쁘다.
아, 근데 지송 씨는 좀 소름 끼친다. 자기 것도 아닌 물건을 어떻게 그렇게 잘한대? 자.
사람 간 보는 것도 아니고 뻔히 자기가 그 반지 가지고 있으면서 왜 모른 척 사람 등신 만들어? 나만 웃음꼴 됐잖아? 진짜 웃기지도 않아.
지송아, slowly. 웃음데 안 웃기면 그 무슨 말이야? What?
아니, 그 사람은 대체 왜 이렇게 날 건드는 거야? 어? 왜 자꾸 사람 연병이는 거냐고? 어?
매겨? 먹여주는 사람, 좋은 사람 왜 화나?
아니, 그게 아니라니까. 어, 아, 여기 계셨어요?
지송 씨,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 你好，我是志松的同事吴正奎，需要我帮你帮你吗？
啊，你好，你好，你会说中文吗？
응, 오 대리님 중국어 하실 줄 아세요? 그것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은데.
아, 그 제가 재작년까지 중국 지사에서 근무해가지고 일하려면 중국어를 안 배울 수가 없어서.
아, 네.
아, 근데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어, 제가 뭐 지송 씨 포기 못하고 계속 직접 되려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뭔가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고 싶어서.
어.
其实志松的自尊心受到了很大的打击，你安慰一下。
응? 끝? 응? 왜 그렇게 짧아요?
네?
아니, 저의 처절하고 서러운 심정이 왜 그렇게 짧게 설명이 돼요?
아, 그,
지송아, 괜찮아. 힘내.
아니, 그리고 얘는 왜 날 동정해? 뭐예요? 뭐라고 하신 거예요?
아, 그게 그냥 돈이 없어서 지송 씨가 자존심이 개박살 났다 이렇게 짧게 설명이 돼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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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 <laughs> 그게 그렇게 설명이 되는구나. <laughs> 맞네요. 자존심 개박살.
꼭 이래야 돼? 이게 최선이냐?
언니, 저는요 펜트하우스 살고 돔페리뇽 마시고 싶어서 부자가 되고 싶은 건 줄 알았거든요.
그래, 그 이유만은 아니지?
반지도 하나 사야겠어요. 여기요! 조대리보다 훨씬 예쁘고 훨씬 반짝이는 걸 살 거야. 그래서 아주 그냥 코를 쫙 눌러버릴 거예요.
까마귀 새끼냐? 넌 왜 맨날 그렇게 이쁘고 반짝이는 것만 찾아대?
언니, 제가 또 그 얘기를 해야겠어요?
괜찮다. 안 해도 된다.
저에겐 아픈 과거가 있어요. 전 어릴 때부터 좀 남다른 구석이 있었어요.
언니들이 복날이라 치킨 좀 사 먹을라 그래. 뒤져서 나옴. 알지? 뭐야? 야,
맞죠?
야, 안 놔?
이 반지 어제 효리 언니가 해태에서 끼고 나온 거잖아요. 와, 씨, 미친 너무 예뻐. 이거 어디서 샀어요? 아니, 얼마예요? 이거 진짜 금인가? 아니, 도금?
아, 진현이!
무조건 예쁜 게 좋았어요. 뭐 아마 미적 감각이 타고나서였겠지만 다른 이유도 있었어요. 그때 저희 집이 완전 쓰레기장이었거든요. 아빠는 사업하느라 주로 외국에 나가 계시고 엄마 혼자 많이 외로워하셨어요. 그러다 맘 붙일 곳을 찾으셨는데 그게 하필 사이비였던 거죠. 따지고 보면 제 인생 신조는 그때 생긴 거예요. 매일 다짐했거든요. 언젠가 크면 내 인생엔 예쁜 것만 드리겠다고요. 이렇게 냄새나는 쓰레기 말고 좋은 향기가 나는 비싼 것들. 꼭 그런 것들로만 내 인생을 채울 거라고.
지송아!
그런데 엄만 교주 쫓아서 아예 집을 나가버리고 가족이라곤 아빠 하나 남았는데 글쎄 아빠까지 배신을 때리대요. 회사는 왜 그만두는데? 기부를 왜 하냐고!
공수래 공수거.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. 이 몸도 다 두고 떠납니다.
카드는 두고 가. 집은 두고 가. 아, 나랑 같이 있자고, 아빠! 가지 마. 아빠!
정말 기구한 사연 아니에요? 상처로만 남은 김지송의 어린 시절. 눈물 없이 못 듣는다 진짜. 음.
눈물 없이 들을 수 있지. 술만 마셨다 하면 네 단골 술주정이 이건데 그때마다 울어야겠니?
내 혈압!
아, 한 잔 더요. 그니까 돈을 벌어야지. 돈을 벌어야 너의 그 상처가 좀 치유되지 않겠어? 같이 코인을 좀 해보면.
사이비!
뭐?
저한텐요 코인이나 사이비나 똑같아요. 볼 수도 만질 수도 진짜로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거. 그런 실체 없는 데 빠지는 사람들 답도 없어 진짜.
야, 그럼 아까 그 백이십오만 원짜리 반지는 뭐 답이 있냐? 그 비싼 거 사면 답이 생겨?
어, 반지 예뻤는데 안 되겠어요. 아무래도 그 아이는 내 건 것 같아요. <laughs> 내 손가락에 끼워볼 거예요. 반지 사러 가자. 반지 사러 갈 거다.
어우,
가자. 반지 사러 가자.
야!
가자, 가자. 아, 아.
어우, 이 답 없는 기집애 좀 앉아!
아,
앉아! 좀 앉아! 앉아! 아, 죄송합니다. 앉아!